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군에 있을 때 저를 무척이나 아끼셨던 선임 하사님이 계셨습니다. 어려운 시기였지만 그분 덕분에 군 생활을 잘할 수 있어서 늘 고마운 마음을 가졌습니다. 전역하면 꼭 한번 찾아뵈어야지 그렇게 생각하며 다짐했지만, 그러나 사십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어, 고마운 마음을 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시절 저를 아껴주셨던 교장 선생님, 당신 친구들에게 데리고 다니며 장학금도 모아주셨습니다. 대학 입학을 했을 땐 전국버스운송노조에 추천하여 등록금 전액을 어, 장학금으로 받게 해주셨습니다. 고등학교 은사였던 선생님의 은혜도 잊을 수 없지만 한 번도 은혜를 갚지 못했습니다. 하물며 목사로서 교인들의 사랑을 정말 많이 받았지만 그 은혜를 다 갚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은혜를 잊지는 않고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과 암몬 자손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이방 민족들이 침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겪게 되었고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지금까지 시돈 사람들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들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를 도운 자가 누구냐? 지금까지 너희의 삶을 평안하게 이끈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그들은 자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몰라서 못한 것도 아니고 실수한 것도 아닙니다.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다는 거지요. 의도적으로 자신들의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위하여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부정한 것을 하고 욕심을 따라 살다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불편하게 느껴져요. 양심이 찔리고 죄책감이 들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안식일은 왜 그래도 빨리 오는지, 차라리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것이 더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하나님 그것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이죠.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너희가 어렵다고? 삶이 고통스럽다고? 그렇다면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가서 구원을 요청하렴. 하나님께서 빈정이 상하셨고 속상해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 이것이 구원의 출발인 거죠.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혹시 나 때문에 속상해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루를 살아 하나님의 기쁨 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한 마음이 내 안에 있는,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해달라고요. 마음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한 마음이 내 안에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마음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어 함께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